자, 말씀 저희 한 구절 말씀 읽고 이제 <clears throat> 예배 드리, 말씀 듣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지금 쓰고 있는 친구들 펜 내려놓을게요. 네, 펜 내려놓을게요. 그래서 이십 분 전에 와야 돼요. <laughs> 자, 오늘 펜 내려놓고 우리 오늘 말씀 듣는 것부터 먼저 할게요. 자, 말씀 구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선생님이 어제 우리 친구들 말씀 이거를 준비하다가 우리 친구들 우리 렘넌트 덕분에 선생님이 먼저 은혜를 받았어요. 먼저 은혜를 받아서 오늘 선생님이 하나님께서 선생님께 주신 그 은혜만큼 우리 친구들도 오늘도 은혜 받길 기도합니다. 자, 제목은 하나님과 이십사예요. 내가 이십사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십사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십사. 자, 원래 인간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뭐로 지었죠? 어떤 형상으로 지었죠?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지고, 집중하면 십 분 안에 끝납니다. 집중하세요. 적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다섯 가지 복을 주셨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주셨어요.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주셨어요. 우리가 정복당하고 다스림 당하는 게 아니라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나옵니다. 자, 저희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같이 펴서 읽어볼게요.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삼십일 절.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까지 다 지으시고 짐승을 다 지으시고 마지막 절에 마지막 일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자, 뭐라고 하셨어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대요.
이때는 어떤 상태냐면 얘들아, 자, 우리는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해야 하나님과 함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이때는 하나님과 항상 함께 있는 삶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어디 가지 않아도 어디에 있든 하나님과 항상 함께 있어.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요. 기도할 때 우리 생각 속으로 기도하기 전에 우리 예배 와서 기도하고 꼭 손잡고 꼭 손 집중해서 기도하고 하잖아요. 이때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자체가 기도예요. 하나님한테 질문하는 그 자체가 기도 속에 있었어요. 항상 어땠다고? 항상 이십사 속에 있었어요. 항상. 우리 지금 하나님 자녀되고 항상 이십사 하려고 노력하고 하는데 이때는 노력하지 않아도 항상 하나님과 함께 있는 삶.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했잖아요. 저희가 어떤 프로그램을 봤는데 그 강호동이랑 어떤 연예인이 나왔어요. 강호동 알죠?
네.
다 이제 불시로 불시로 다른 이제 가정집을 찾아가서 밥을 함께 먹는 함께 먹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강호동이 지나가는 초등학생한테 물어봤어요.
음.
너 커서 뭐가 되고 싶어? 라고 물어봤어요. 너 커서 뭐가 될래? 초등학생 우리 친구한테 많이 묻잖아요.
음.
너 커서 뭐가 될래? 묻잖아요. 근데 옆에 있던 연예인이 얘기해요. 커서 뭘 돼? 그냥 아무거나 돼. 커서 뭘 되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이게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 커서 저 뭐 수의사 될래요? 뭐 될래요? 뭐 될래요? 이거면 돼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우리 친구들 양처럼 공부 하, 학교 집 학교 집 학원 학교 집 학원 학교 집 학원 이렇게 왔다 갔다 했거든요. 정말 주일까지 주일까지 교회 때 예배 안 드렸으니까 친구랑 가끔 가고 그때 꿈이 선생님은 간호사였어요. 간호사 아니면은 의사? 어, 선생님 꿈이었어요. 지금이랑 전혀 다르죠? 지금은 어린이집 교사인데 전혀 다르죠? 간호사, 왜냐면 그때는 정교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정교권으로 놀았으니까 의사, 간호사 아니면은 이공계 가가지고 기계 만드는 기계 만지는 거.
우와.
근데 지금 뭐예요?
어린이집 선생님.
어린이집 교사예요. 상관없다니까 내 꿈과. 선생님은 그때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꿈도 있고 그랬는데 그때가 더 우울했어. 지금 보면.
혼나서?
아니요. 이게 아니었잖아. 하나님과 하, 하나님 몰랐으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몰랐으니까 그때가 더 그때가 더 우울했어요. 그러니까 뭐가 안 돼도 돼요. 렘넌트는. 뭐가 됐든 하나님이 하셔요.
선생님 지금 어린이집 교사 됐잖아요. 어린 선생님은 처음에 우리 친구한테 수업을, 우리 수빈이는 알 거예요. 처음에 우리 친구한테 수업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은 떨렸어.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너무 공포였어. 그런데 그런 선생님을 하나님이 뭘로 세우셨어요? 어린이집 교사로 만드셨어요. 얼마나 처음에 힘들었겠어요?
엄청
근데 그걸 통해서 오늘 전도사님 만났죠? 오늘 전, 오늘 전도사님이 있는 생명복음교회를 만났죠? 목사님 말씀 들었죠? 하나님과 항상 함께 했죠? 여기서 끝난 거예요. 뭐가 됐든 상관없어요. 뭐면 된다?
하나 이십사.
하나님과 항상 이십사면 돼요. 그거면 돼요. 근데 우리 친구, 우리 친구들이, 렘넌트들이 뭘 봐야 되냐면은, 나 항상 하나님과 함께 이십사니까 괜찮아 하고 지금 세상에서 열심히 최선을 해야 할 공부를 안 하고 맨날 놀러 다니고 부모님 말씀도 안 듣고 선생님 말씀도 안 듣고 나는 하나님 말씀만 들으면 돼. 부모님 말씀 필요 없어. 선생님 말씀 필요 없어. 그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뭘 봐야 되냐면, 하나님과 함께 이십사면서 뭘 봐야 되냐면은 이걸 봐야 돼요. 누구?
사.
사탄을 봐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있는 현장에서 얘를 봐야 돼. 얘. 처음에 사탄이 하와랑 아담을 어떻게 속였죠? 선악과, 먹, 선악과 먹게 할 때 네가 하나님처럼 돼요.
하나님처럼 된다.
네가 하나님과 같이. 결국 뭐예요? 하나님 대적하고 너만 생각해. 뭘 하나님이야. 네 중심으로만 생각해. 네 생각이 맞아. 네 말이 다 맞아. 네 마음대로 하는 게 그게 맞는 거야. 세상에, 어, 세상에 하나님 믿어봤자 소용없어. 네 마음대로 네가 개, 길을 개척하면 되지. 이렇게 만들어요, 사탄이. 이걸 봐야 돼요. 이 사탄이 뭘 짓게 만들었냐면은 원죄를 짓게 만들었죠. 제 원죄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됐어요. 하나님과 이십사 하면서 우리 친구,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현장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가정에서 아, 사탄이 하나님 말씀만 못 듣게 하는구나. 하나님 말씀만 의심하게 하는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십사만 못 누리게 하는구나. 이거 봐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리고 선생님 역시도, 렘넌트 역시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안에 영이 떠나 있었구나. 마음이 떠나 있었구나. 육신도 떠나 있었구나. 이거 봐야 돼요. 뭐 하면서?
이십사.
하나님과 함께 이십사면서. 이걸 보면, 이걸 보면 오늘 말씀 본문을 풀어줄 건데, 자, 내가 여기 같이 읽어볼게요. 여기 앞에 읽어볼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 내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 하다.
이 상태에 있었던 나. 응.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사탄이 그때는 보이지도 않았지만, 우리 하나님 몰랐을 때 사탄 몰랐잖아요.
네.
사탄이 존재하는지 몰랐잖아요. 사탄이 보이지도 않았지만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싶고 하나님 말씀에만 불순종하고 싶었던 그 나, 하나님과 이십사 절대 하기 싫었던 그 나, 내가 누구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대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구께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겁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 이 문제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근데 얘는 틈을 타고 들어옵니다.
아, 줄기쳐야 돼.
항상 이십사하지 않으면은, 자, 이십사하지 않으면은 그 틈에 얘가 들어와요.
안 돼.
그래서 열심히 해요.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아, 모든 일이 있든지 하나님의 계획으로 봐야 되는데 그걸 못 보게 해요. 얘가. 얘한테 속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야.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 육체는 우리 친구들이 있는 세상을 말합니다. 세상. 자, 지금 우리 렘넌트 친구들 학교 가죠? 학원에 있죠? 다 믿나요? 그리스도 다 알아요? 교회 다녀도 그리스도 모를 수 있어요. 선생님이 그랬어요. 다 그리스도 믿나요? 안 믿어요. 자, 우리 목사님은 그 말씀하셨어요. 세상 나라, 하나님 나라, 사탄 나라.
아,
우리는 어디, 우리는 하나님 자녀지만 어디 나라에 살아요?
세상
세상 나라에 살아요. 이제 우리가 세상 나라에 사는 것은
지겨워.
<laughs> 지겨워요? <laughs> 세상 나라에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누구를 사랑하사?
나
나를 사랑하사. 성경 속에 있는 인물이 아니라 우리. 물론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도 사랑하지만 여기서 나는 누구예요? 우리. 너 말고 나. 나를 사랑하사 누구를 위하여?
나를
나를 위하여 누구를 버리신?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나를 위하여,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린 하나님의 아들이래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알겠나요?
네.
뭐 안 돼도 돼요. 세상 살기 쉽지 않죠, 렘넌트들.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근데 뭐 안 해도 돼요. 우리 렘넌트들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다 있어요. 내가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아무도 몰라. 그냥 이것만 하고 있으면 돼요. 알겠나요?
네.
자, 항상 하나님과 함께 이십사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렘넌트 친구들이 대신 해야 될 게 있어요. 결론이 나오죠? 뭐로 편집하라고요?
말씀.
말씀으로. 우리 예배 속에서 말씀 듣죠?
나의 성령.
말씀 암송하죠? 그거 그냥 그때 잠깐 외우고 끝내지 마세요. 그 속에서 내 삶을 편집하는 거예요. 내 삶이 누구의 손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으로 편집하면 돼요. 그럼 쉬워요. 자꾸 하나님 말씀 벗어나서 자꾸 뭔가 하려니까 힘든 거예요, 인생이. 말씀 안에서 편집하세요. 그리고 모든 순간을 기도로 바꾸세요. 이게 이십사입니다. 학교에 갔을 때, 친구랑 갈등이 있었을 때, 뭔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았을 때도 내가 하나님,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그럴 수 있어요. 그 순간에도 기도로 바꾸세요. 하나님, 하나님한테 물어봐요. 왜 자꾸 제 맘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저 어떻게 해요? 사실적으로 기도하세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편하게 소통했던 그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편하게 소통하세요. 그게 기도예요. 모든 순간에 기도로 바꾸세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우리 렘넌트들의 미래는 이미 미래 응답은 미리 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한테 응답을 주시려고 머리에 지금, 머리에서 지금 대기하고 있어. 언제 줄까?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뭐하라? 렘넌트 친구들 뭐하라고요? 하나님과 이십사 하세요.
네.
그거면 됩니다. 알았나요?
네.
자, 오늘 말씀 성경 구절 읽고 진짜 정확하게 십 분 안에 끝났어요. 자, 말씀 읽고 끝날게요.
What?
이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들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쓰는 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네, 내 마음속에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 중에서 한 구절이라도 친구들이랑 놀다가 공부를 하다가 누구랑 얘기하다가 그 한 구절이라도 생각나면 돼요.
생각.
그럼 그게 이십사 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자, 오늘 말씀 마지막으로 읽고 끝낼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쉬면서 읽을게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리스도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태어나기 전부터 영세전 창세전부터 저희를 하나님 자녀로 삼으시려고 미리 예비해 주시고 또 저희 생명복음교회를 만나서 정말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이 복음을 듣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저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저희의 삶을 편집하며 편하게 기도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는 입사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저희가 뭘 어떤 것을 노력하고 어떤 것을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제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의 모든 계획 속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편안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십사 속에서 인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